이.
와, 세기의 대결.
세기의 대결이네.
세기의 대결.
듣는 소리가 너무 시원하다.
시원하다.
막 쏟아 붓는 것처럼.
이게 터졌네, 진짜.
이 노래 섹시하게 부르면 진짜 섹시한데. 진짜요?
음악 일. 투표를 종료합니다.
분들께 전달을 하느냐.
네.
목, 목숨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.
아, 목숨.
네. 예, 양화대교였어요. 우리 아버님들이.
네.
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있었다면 왜 이렇게 여유가 있고 무게감이 느껴지는지.
네. 아, 보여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샛별보 대학보다 센데.
어, 다 올롤. 둘 다.
어.
올파티예요.
올파티야, 올파티.
재수를 한번 더 하셔야겠습니다.
어,
속아시며
약간 찬원이 같다.
어, 그러니까.
가능성을 인정받은 두 유망주 투표를 종료합니다.
어, 두 분이 전 좀 부드럽게 연출을 할 줄 아는데 강 역시 건축공학과 나와서 그렇지 어, 바닥부터 쫙 다져서 집을 완성을 시키는.
와, 어떡해.
아.
이건 엄청 노력한 거예요, 이거. 엄청 노력한 거예요.
애들이.
아, 뿌이, 뿌이, 뿌이.
화이팅! 집에서 하던 대로. 집이다 생각하고. 집 안방이다.
도현이 집이야.
에이야, 구름도 둥실둥실.
아까 울 것 같아서 맞냐고.
야, 이 물건이네.
야, 어떡하냐.
누구, 누구 골라야 되는 거예요? 저 진짜 울 것 같아요. 내가 울 것 같아요. 저 괜히 걱정한 것 같아, 진짜.
아. 결정하시고 한 사람
미쳐버리겠다. 어떡해, 어떡해.
버튼을 오.
둥실둥실.
아, 박성훈 군 노래할 때 김성주 씨도 우시는 거 아니었어요?
엥? 아, 멋있다. 최고.
네.
인기 스타.
장소
민호 또 울고 있는 거 아니야? 대기실에서?
세다.
포 준비됐나요?
퍼포?
음, 의상이 딱 여기 뭐.
왁킹이다, 왁킹. 하니, 하니. 아니야, 한국 친구들이 아니구나.
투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라운드 갑니다. 일 대 일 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투표를 종료합니다.
아, 보컬 부분이 조금 어 그럼 민호 군이 좀 놓친 부분이 있나 했는데 또
너무 잘했어.
참 재밌는
무대에서는 진짜 제대로 찐으로 경쟁했는데 어, 딱 끝나고 나니까는 딱 선후배로 돌아오네.
찢었다.
마감합니다.
어, 어.
진욱이가 선택한 거야?
진욱 씨가 선택한 거야.
근데 중독성 있어요.
두 사람 가운데 마음 눌러주십시오.
아이고.
이거 건전지 빼버렸.
추가 거, 건전지 빼면 어떡해요? 안 됩니다. 예예. 예, 정상적으로 투표해 주십시오.
아, 둘 다 너무 잘하는데?
투표를 마감합니다.
모든 마디마디가 섬세하게 음악을 또 표현해내는데 어, 목소리가 악기다라는 느낌을 진욱 이만큼 썼는데 그걸 아니라고 그러면 예예 예. 죄송합니다. 아, 쿨 톤이 잘 어울려요.
아, 그래요?
모르겠다. 나 모르겠다.
아, 어떡해.
사실 이렇게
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.
와.
어떡해. 센태풍이다, 센태풍.
열다섯 팀의 하트.
이야.
투표를 종료합니다. 예, 추마스터에게 한번 의견 물어봅니다.
저는 일단 두 분이 너무 다른 무대를 하셨고 서로 제일 잘하는 걸 고르신 것 같아요. 데스매치다 보니까 나상도님 무대를 보면 정말 진하게 우려진 사골국을 한 사발 돌려 들이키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요. 네, 한 사발 돌려서 마신 느낌이었고, 그리고 이제 태풍님 무대는 저는 정말 와, 끼가 너무 엄청나신 것 같아요. 입덕 요정이신 것 같아서 네, 두 분 다 너무 좋았습니다.
오늘 너무
누구를 선택?
아, 어려워. 점점 어렵다.
수고하셨습니다.